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에스더서 1장 1절에서 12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궁내 관리에게 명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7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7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에스더서를 이제 1장부터 오늘부터 보게 되는데, 에스더서에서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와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 직접 말씀하시거나 또는 선지자서처럼 너는 내 말을 전해라 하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에스더서는 배후에서 일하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배후에서 일하시고 배후에서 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어요. 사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매일 우리 눈에는 이 세상의 일들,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죠. 어떤 때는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싶을 정도로 우리 눈앞에 불의가 판을 치는 것 같고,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권력과 힘으로 세상을 좌우하는 것 같은데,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에스더를 읽으면서 분명하게 깨달아졌으면 합니다. 자, 오늘 이 에스더의 배경을 조금 더 보자면, 아하수에로 왕이 이제 잔치를 베푸잖아요. 아하수에로 왕은 다리오 왕의 다음 왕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다리오 왕이에요. 다리오 왕 하면 우리 다니엘 기억하잖아요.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구해줬던 왕인데 그 아들이 바로 아하수에로 왕이에요. 예, 아버지 이 다니엘 왕, 다리오 왕이 전쟁을 일으켜서 군대를 이끌고 나갔다가 실패를 합니다. 큰 전쟁에서 실패를 해요. 그렇죠? 그리스를 쳤다가 실패하고 돌아왔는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 계승을 할 때 반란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다 진압을 하고 이제 왕으로 등극했어요. 그리고 그 127개국, 아주 오늘 본문에 보면 인도부터 시작해서 저 북아프리카 구스까지, 애굽 있는 그 땅까지가 다 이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국가예요.
그 엄청난 땅을 이제 다스리는 왕으로, 명실공히 왕으로 등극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있는 각 지방에 있는 관리들, 고관들 초청해서 잔치를 여는데 오늘 며칠을 열었다 그랬냐면 180일입니다. 그러니까 6달을 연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방 지방을 다 스케줄을 잡아갖고 다 방문해서 잔치를 하고 돌아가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180일 잔치를 끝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또 7일간의 잔치를 열었다 그랬어요. 그 7일간의 잔치가 어떤 잔치였냐면 6달 동안 127 지방에서 차례를 정해서 올라와서 잔치를 하고 가는 그 행사를 위해 섬겼던 왕궁의 신하들, 백성들, 수산궁에 있는 이 궁의 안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다시 또 7일간의 잔치를 연 거예요. 수고했다. 그 큰 행사를 베푸느냐고 섬기느냐고 수고했다 해서 베푼 잔치였습니다. 수산궁 안에 있는 왕과 대신들, 또 성 안에 있는 온 국민이 와서 함께 잔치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잔치의 특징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남자들은 왕과 함께 잔치를 즐기고 7일간, 여자들은 왕후를 중심으로 잔치를 7일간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하수에로 왕은 이 오늘 8절 말씀에 보면 아주 특별한 걸 해요. 대개 왕궁 안에서 잔치를 열면 법도가 있었습니다. 왕이 술을 따르는 것은 다 마셔야 돼요. 술을 마시다 죽더라도 그걸 다 마셔야 합니다. 근데 그렇게 강제하는 술잔을 돌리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하수에로 왕은 자유롭게 너희들이 먹고 싶은 사람은 먹고, 먹고 마시기 싫은 사람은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 거대한 127개국의 고관 관리들을 불러다가 장장 180일 동안 잔치를 베풀어. 그 자체가 주는 게 뭘 줍니까? 위엄을 주는 거예요. 내가 이런 만큼의 권력과 힘과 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수산궁 안에 수고했던 사람들 7일간 베푸는 잔치에서는 나는 이만큼 너희들에게 자유를 주는 사람이야 하고는 기존의 법도를 깨고 마시고 싶은 대로 마시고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자유롭게 흥을 돋구라 이렇게 한 거예요. 얼마나 멋있어 보입니까? 그런데 잔치가 끝나가 갈 무렵 일이 일어나요. 왕이 이 주흥에, 그러니까 술에 취해갖고 흥이 나니까 아마 왕후가 매우 아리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왕후를, 와스디라는 이 왕후를 불렀던 거예요. 한번 이렇게 흥이 났는데 고관들 앞에 특별히 자기 아리따운 아내를 드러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과 함께 따로 잔치를 벌고 있었던 왕후 와스디를 오라 그랬는데 와스디가 거절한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화가 난 겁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자유롭게 이 잔치를 즐기라, 나는 참 인격적이고 후한 왕이다, 이걸 드러냈던 사람인데 와스디라는 왕후를 불렀는데 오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완전 기분이 상한 겁니다. 그때 주변에 있던 신하들이 뭐라고 코치하냐? 이건 이제 내일 본문에 나오는 거죠. 왕위를 폐위하는 그런 진언을 해요. 어쨌든 오늘 본문까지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과정들을 쓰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 주목해 봐야 할 것이 있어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것이 우연일까? 그저 술 잔치를 벌이는 가운데 왕이 술에 취해서 실수를 한 것일까? 실수였을까요? 실수가 아니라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왕이 자신을 드러내려고 참 애를 썼습니다. 자신의 위대함과 자신의 인격을 드러내 보려고 그저 자유롭게 술도 마시고, 야, 그런 법도 없어도 돼. 나는 너희들을 존중하니까 자유롭게 먹어. 그랬는데 그 인간적인 한계가 바로 이 사건을 통해 드러나는 거예요. 결국 와스디 왕후를 불렀는데 오지 않았다는 그 자존심 하나 때문에 거기 무너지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이 배후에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에스더를 왕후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배후의 일입니다. 그저 한 왕이 술 먹고 주정하고 실수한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인간적으로 왕이 자신을 높이고 자신의 인내력, 인격에 대해서 뭔가 드러내려고 했는데 그러한 인간적인 노력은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자유롭게 잔치를 베풀어 준 왕이에요. 자기가 그거 다 허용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훌륭한 인격을 갖고 있는 왕이라는 거예요. 위대하지만 180일간의 잔치를 베풀 만큼 거대한 127개국의 왕이지만 나는 너희들에게 허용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의 인간적 한계는 바로 여기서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인간적 노력으로 인격을 수양하고 또 사람들 앞에 아무리 매너 있게 행하려 하더라도 결정적인 순간 앞에서는 우리의 본성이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인간의 철저하게 살려는 노력들은 결국 다 드러나게 있어요. 깨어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 신약 성경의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 그랬어요. 이 말은 굉장한 인격 도야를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이라는 칭호받기도 힘듭니다. 바리새인은 무슨 시험을 통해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바리새인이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다 그 사람이 성경 말씀을 얼마나 율법을 잘 알고 있는지, 그리고 그 율법을 얼마나 철저하게 지키는지를 보고 바리새인이라는 칭호를 줘요. 근데 바울은 거기서 한 수를 더 나간 거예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선생 중에 더 큰 선생이라는 칭호를 받을 정도로 아주 철저하게 율법을 도야하고 자기 인격을 훈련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게 예수님 앞에 다 깨지잖아요.
배설물로 여겼다 그랬어요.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런 인간적인 노력엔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아하스 왕과 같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 보이기 위해 내 스스로를 인격을 도야하고 매너 있는 사람, 훌륭한 인격, 또 세상적인 명예, 지위, 사람들로부터 얼마든지 만들어내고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때 아주 사소한 것으로 한순간에 다 무너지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꼭 붙들어야 하는 것, 매 순간 주님 앞에 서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 이 말씀 꼭 붙드시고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주말에 우리가 긴장이 참 잘 풀어져요. 가까운 친구들, 가까운 가족들 만날 때 특별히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만나시길 바랍니다. 말의 실수가 없도록, 또 우리의 인간적인 노력의 한계가 드러나지 않도록 주님을 붙들고 주께 하듯 모든 만나는 사람들을 섬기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우리는 정말 아하수에로 왕처럼 세상 가운데서 나를 드러내고 나를 알아달라고 엄청난 말과 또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스스로 인격의 사람, 또 괜찮은 사람이라 스스로를 세워갈 때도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오직 말씀을 통해 오늘 깨닫게 하셔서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하루 누구를 만나든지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 앞에 있게 하시고 말의 실수나 또는 행동 거지의 실수가 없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소서. 오직 내일 거룩한 주일 성전에 나와 예배할 날을 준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고 내일 주일날에 하나님이 부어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 하루를 보내게 하옵소서. 주님께 큰 영광이 되는 오늘 하루 토요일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말이지만 일터에 있어야 하는 많은 성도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십시오. 또 세상적인 어려운 소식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성도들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 없이 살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또 병과 싸워야 하는 성도님들 예수의 능력, 예수의 권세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 주시옵소서. 강구성 권사님, 예수의 생명이 그 안에 충만하길 원합니다. 나는 치유하는 하나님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큰 치유의 손길이 강구성 권사님을 만져주시고 하나님 온몸이 새롭게 되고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하여 주옵소서. 안현숙 권사님도 음식 잘 소화하게 하소서. 재활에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십시오. 또 더욱더 주님을 가까이 하고 찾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김유옥 권사님 눈 시력도 빠르게 회복되게 하여 주십시오. 조인성 권사님 모든 온몸의 신경이 다 세포 하나하나가 만져지고 통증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주여, 많은 성도들이 육신의 어려움 속에 있사오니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모든 통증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주님, 거룩한 주일 잘 준비되어지는 오늘 하루 되고 온 나라 백성들이 주님께 예배할 날을 기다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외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 내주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케 하시며 오직 주님과 오늘 하루 동행하기로 결단한 모든 성도들 가운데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남과 북의 경색된 것을 풀어지길 위해 기도했으면 해요. 특별히 남북의 통일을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전시 상황, 이 전쟁의 공포로부터 이 민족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하나님, 이 남한 땅에 경제적인 불안함 때문에 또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근심과 걱정으로 가득 차 있는 어둠의 권세를 깨뜨려 달라 간절히 기도했으면 합니다. 우리 대통령과 위시로한 정치 지도자들, 온 국민이 한마음으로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내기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한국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코로나가 끝났는데 아직도 나오지 않는 성도들 때문에 교회들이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하나님, 성도들을 깨워 일으키사 하나님 앞에 이번 주일에 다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이 영동교회 안에도 부흥을 주소서. 성도들 안에 부흥의 갈망을 주십시오. 내일 주일 주님 사모하고 성전에 나와 다 함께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생활 여건들 뒤로 하고 가장 우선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또 새가족들도 보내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셔서 하루빨리 남북에 경색된 것이 풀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남과 북에 아버지 하루빨리 통일을 주시고 역사를 주옵소서. 아버지 엎드려 주시옵소서. 북한이 하나님 하루빨리 핵을 포기하고 또 공산주의를 포기하고 하나님께 나오게 하소서. 김정은 정권이 무너지든지 하나님 회개하고 돌이키든지 아버지여 수일 내에 빨리 하나님 통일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온 나라 국민들이 불안에 떨며 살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 엎드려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것 때문에 근심과 어둠의 영이 가득 차 있사오니 이 땅에서 어둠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온전한 평화와 기쁨이 가득한 나라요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붙들어 주소서. 한국교회를 붙들어 주소서. 아버지여 한국교회에 다시 부흥을 주시옵소서. 온 교회 성도들 안에 갈망을 주소서. 예배의 갈망을 주소서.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높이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 의지하게 하소서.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 헛된 것 의지하지 않게 하소서. 성령님 오셔서 온 국민을 붙드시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소서. 아버지 붙들어